자, 그러면 지금부터 2019년 1월 월례 및 제10대 11대 문학회 회장 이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순서상 신입회원 소개를 먼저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난달에 저희 그 강화식 선생님하고 이서륜 선생님이 정식으로 회원으로 가입을 해주셨고요. 기억하시죠?
네.
네. 혹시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박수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늘 새로 회원 가입하러 오신 분이 계세요. 네, 우리 제3회 아틀란타 문학상에서 대상을 받으셨던 강예슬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저 두 분은 지난번 모임 때 노래 한 곡씩 하셨거든요. 강예슬 선생님도 노래 한 곡 하셔야 돼요. 바로 반주 나갈 수 있어요. 노래.
일단 브레이크 타임이요.
아, 네. 이따가 그럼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지난 4년 동안 정말 고생하시고 너무너무 저희 문학회를 잘 이끌어 주신 우리 안신영 회장님의 이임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마이크가 없어요.
네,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왕이면 여기 포디움에서 정식으로.
앞으로 나가주세요, 회장님. 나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회원 여러분. 지난 4년이라는 세월이 언제 지나갔는지 모르게 지나갔어요. 지난 4년을 뒤돌아보면은 나쁜 일보다는 좋은 일이 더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게는 아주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시간이 저와 같은 느낌으로 행복한 시간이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조 회장님, 새로 취임하신 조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문학회를 위해서 앞으로의 큰 일을 하실 분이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 모든 단체는 한 사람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회원님들이 회장님을 많이 도와주셔야 우리 문학회가 발전할 수 있다 하는 것이 제 작은 소견입니다. 예, 이것으로서 저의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회장님 선물이 있으시대요.
저요?
예.
와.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는 제11대 신임 회장으로 취임하시는 조동안회장님의 취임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방금 소개받은 조동안입니다. 우선 먼저 지난 4년 동안 그 문학회를 위해서 열심히, 정말 열심히 잘 이끌어주셨던 우리 안신영 회장님한테 너무 수고하셨다는 그 감사의 말씀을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애틀랜타 문학회 회장이라는 그 직분이 사실 저한테 처음부터 다가온 것은 굉장히 큰 부담이었었습니다. 30여 년 전에 애틀랜타 지역의 그 한인 문학에 씨를 심고 키웠던 많은 선배님들을 이렇게 제가 바라보면서 이분들의 땀과 노력이 지금의 애틀랜타 문학회를 이루어 주셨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돌아가셨던 그 고 한만희 선생님의 뿐만이 아니라 이름을 보니까는 김동식 회장님, 김문정 회장님, 박홍자 회장님, 오성수 회장님, 그리고 안신영 회장님. 그다음 문학회를 통해서 직접 제가 뵙지는 못했었지만은 그 외에도 김기탁 회장님과 고 한용근 회장님, 그 다음에 강희정 회장님 이런 분들이 계셨다고 좀 말씀을 들었었습니다. 이분들 이름만 들어서도 애틀란타에 정말 음으로 양으로 아주 큰 역할을 감당하셨던 많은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 사이에 제가 있다는 자체가 한편으로는 굉장히 어안이 벙벙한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우리 애틀란타 그 회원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뵈게 되면은 너무나 그 훌륭하신 분들이 전부 다 앉아 계셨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자리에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한테는 굉장히 큰 영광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문학회 발전을 위한 많은 선배님들의 그 노력이 이민 온 그 한인 문화의 문화적 정서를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수고를 해오셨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처음 그 한돌 문학회 시절에 애틀란타 문학 시문학 동인들의 그 결성과 시문학 창작 활동의 열정을 많이 바쳐오셨던 것을 또 기억을 하고 있으며, 그 외에 그 다음에 한 두 번 정도의 과도기를 거치고 2011년에 그 박홍자 회장 전 회장님이 선출되시고 나서 그때 애틀랜타 문학회라고 하는 그 현재 이름이 사용됐다고 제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특히 그 안신영 회장님께서 지난 이끌었던 4년 동안은 저 개인적으로는 애틀랜타 문학회의 르네상스라고 하는 시절이 아니었던가 하는 생각할 정도로 아주 많은 활동들을 해왔었습니다. 그때 있었던 일들을 잠깐 제가 요약해드리면은 문학회 공식 홈페이지가 개설되었었고, 그 다음에 조지아주 비영리단체에 대한 공식 등록을 저희가 이뤘습니다. 아울러 한국의 많은 유명한 교수님들을 초빙해서 매년 2회 내지 3회 정도, 2회 정도 수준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오셔서 그 특별 강연회를 진행을 했었었고요. 또한 그 애틀랜타 문학의 그 저변 확대를 위해서 애틀랜타 문학상을 개설한 지 벌써 3년째가 되고 올해 벌써 네 번째로 준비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일들을 큰 쾌거를 이룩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많은 일들을 해오셨던 그 선배님들을 제가 부족하지만은 이 선배님들께서 해오셨던 일들의 그 업적에 누를 끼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에는 특히 한국에서는 3.1절 100주년이라는 아주 큰 행사들이 많이 예정되어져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 애틀란타에서도 그 100주년, 3.1절 100주년 기념을 위한 큰 행사들도 계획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때에 맞춰서 저희 애틀랜타 문학회에서도 1989년 3월 4일 그 한돌문학회 창립 시점을 그 애틀랜타 문학의 시작적인 이날을 기념하고자 그 애틀랜타 문학 발전을 해서 수고하셨던 그 많은 선배님들이 계십니다. 그런 그 선배님들께 30주년 기념행사를 통해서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우리 운영진들과 한번 좀 기획, 한번 얘기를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한번 여러분들과 회의를 통해서 그거를 기획하고 한번 잘 이뤄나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매년 6월에서 8월 정도에는 그 애틀랜타 문학상 공모를 할 예정이고요. 11월에 이르러서는 저희들이 그동안 해왔던 작품 활동해왔던 많은 작품들을 한 책 한 권을 이루면서 그다음에 그 문학계 출판 기념회 및 그다음에 그 새로운 그 애틀랜타의 그 또 새로운 그 신인 그 상들을 준비를 해서 계획을 진행해 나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매번 매번 제가 말씀드릴 때마다 말이 어눌하다고 하는데 긴장은 역시 제 말을 더 어눌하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최고로 잘하셨어요.
열심히 그 진땀을 흘리면서 앞으로도 열심히 이 진땀이 그 제가 나오는 그 열심히 나오는 땀으로 바뀌는 그 순간을 만들어 나가도록 열심히 열심히 우리 회원 여러분들 섬기겠습니다. 애틀랜타 문학회 화이팅!
예.
<laughs>
저기 잠시만요. 그리고 저 안신영 회장님 잠깐만 좀 나와주시고. 네. 그냥 4년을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그냥 드리면 안 돼서 저희가 감사패를 하나 만들었거든요. 당연히 드려야죠. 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회장님. 자, 감사패 애틀란타 문학회 제10대 회장 안신영. 귀하는 2015년부터 2018년까지 4년간 제10대 애틀란타 문학회장을 역임하면서 문학회 체계를 정비하고 애틀란타 문학상을 제정하여 한인사회 문화정서 함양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문학회 위상을 높이고 문학회원들의 단합을 이끌어낸 바 그 공로에 감사하는 마음을 입회에 담아드립니다. 2019년 1월 13일 애틀란타 문학회원 일동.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건 집행부 소개하셔야 되네요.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는 올해 일하게 될 저희 집행부 임원을 조동안 신임 회장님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난 4년 동안도 많이 수고들 많이 하셨는데요. 제가 이분들이 아니면은 도저히 그 일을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서 계속 연임으로 이분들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홍성구 홍보부장님과 그 다음에 최은주 총무님. 그 다음에 아울러서 우리 박공자 출판위원장님께서 그동안 열심히 많이 수고를 해주셨는데요. 이번에는 다른 분하고 몇 분하고 좀 말씀을 나눠봤어요. 그래서 열심히 또 한번 박공자 회장님만큼 열심히 일하실 분이 어느 분인가 했더니 우리 정의숙 선생님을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정의숙 선생님을 출판위원장으로.
진짜 열심히 너무 많이 도움 주셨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거야.
네. 그러면 지금은 이제 딱딱한 재무보고 시간입니다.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여기 첨부해드린 이 한 장의 종이에 작년 2018년 1년 동안 저희가 수입 들어온 거, 그 다음에 지출한 내역, 이게 다 정리가 돼 있으니까요. 그거를 보시고, 만약에 이거 진짜냐 뭐 이렇게 따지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저희 최총무님한테 폴더 좀 한번 보여주실래요?
2018년 거. 예. 저 폴더에 영수증이니 뭐니 다 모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너무 정확하게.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이제 이쪽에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잔액이 작년 말 기준으로 2,793불 39전이 남았는데요. 요거는 저희가 올해 초에 제일은행에 가서 안 회장님이랑 조 회장님이랑 같이 그 cosigner를 바꾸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잔고 확인을 했으니까요.
좋아요, 요거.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저희가 인수인계 확인서 이런 거 만들었어요. <laughs> 지금 사인 다 하셨고요. 예, 그래서 인수인계가 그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요. 재무보고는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사업보고는요. 아까 회장님이 인사말에서 취임사에서 대충 얘기를 다 해주셨는데 그 뒷페이지에 보면은 저희가 사업계획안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그 회장님하고 총무님하고 저하고 이제 계획안을 만들어 본 거고요. 오늘 요 내용을 보시고 뭐 추가하거나 아니면 이거는 좀 삭제했으면 좋겠다 혹은 변경했으면 좋겠다 하는 의견들이 있으시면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반영해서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3월 10일이 저희 그 3월 월례를 하는 일요일이 두 번째 일요일이거든요. 그래서 3월 10일 날 문학회 설립 30주년 기념행사를 가지면 좋겠다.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한돌문학회가 창립됐던 날을 기념하는 건데요. 근데 우리가 지금 우여곡절이 많아서 여러 변화가 있기는 했지만 애틀란타에서 한인들이 문학 동호회라는 모임을 시작한 게 그날이거든요. 3월 4일. 그래서 그날을 기준으로 해서 문인들의 모임이 시작된 날로부터 30년 동안 지금까지 그리고 사실 한돌문학회 멤버들이 지금 저희 애틀란타 문학회 또 창립 멤버들이기도 하세요. 그래서 그 전통성을 저희 문학회가 이어받고 있다고 저희가 늘 얘기를 해왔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행사를 하려고 하는데 그 초창기 한돌문학회 회원으로 활동하셨던 분들하고 그다음에 우리 문학회가 지금까지 건강하게 발전할 수 있게끔 수고해 주신 역대 회장님들에게 제가 감사하는 표시를 하고, 그리고 문학회, 그 한돌문학회 회원들의 옛 작품들, 이제 진짜 옛날 작품이지 30년 전 작품이니까 그 옛날 작품들을 한번 되살려서 30년 전에 아틀란타 문인들은 어떤 글을 썼는지 한번 보는 시간을, 듣고 보는 시간을 좀 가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한돌문학이 1호부터 10호까지 그 문학지를 인쇄를 했었어요. 그런데 상태가 굉장히 열악해요. 지금 거의 없어져가지고 찾아보기도 힘들고요. 그게 그냥 이렇게 한 60페이지 정도 해가지고 호치키스로 이렇게 찍어서 그렇게 인쇄를 했었어요. 옛날이니까.
그게 지금 보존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지금 저희 생각은 그 1호부터 10호까지 있는 작품들을 다 모아가지고 취합해서 하나의 통합 합본으로 지금 하나 출간을 해놓으면 나중에 역사적으로 기록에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게 한정판이 되겠죠. 많이 많이 인쇄는 못할 것 같고 한정판으로 인쇄해서 그거를 이 30주년 기념행사 때 같이 출판 기념처럼 해서 소개하고 작품도 발표하고 이렇게 좀 의미를 살려주면 아틀란타의 이민 사회가 문학을 이렇게 사랑하는구나 하는 걸 좀 과시도 할 겸, 네. 그리고 또 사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수고하셨는데 그 수고하신 분들에 저희가 또 감사하는 자리도 만들어야 될 것 같고 해서요. 그렇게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예, 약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5월부터는 지금 생각은 5월부터인데 좀 당겨질 수도 있어요. 좀 일찍 일찍 시작할 수도 있는데 문학교실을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많은 분들이 공부를 하고 싶은데 글 쓰는 공부를 하고 싶은데 사실 우리 원래 모이면은 작품 발표하기 바쁘잖아요. 공부할 시간이 사실 쉽지가 않아서 공부하는 거를 따로 좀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가능하면 매주 내지는 격주로 해서 가능하면 매주 좀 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지금 저희 생각은 문학회원은 5불, 비회원은 10불 이렇게 해가지고 유료로 좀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강사를 지금 물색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일단은 김문선 선생님이 오케이를 하셨어요. 그래서 김문선 선생님이 문학교실 강사를 맡으실 분이 한 분이 계시고, 김동식 선생님도 지금 저희가 지금 얘기를 해봐야 돼요. 예. 예. 그래서 지금 강사분이 많이 생기면은 이렇게 격주로 서로 번갈아 가면서 더 알차게 강의가 되겠죠. 그래서 그거를 저희 문학회에서 주관해서 하는 거로 하고, 만약에 그러면 이제 문학교실에 와가지고 배우시는 분들이 우리 문학상에 또 응모를 해가지고 또 우리 회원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laughs> 네, 그렇게 좀 이렇게 순환이 되면 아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올해
회원, 기존의 회원도 참석하는 거죠.
네네, 기존 회원도 원하시면 5불씩 내시면 됩니다.
5월.
네. 네. 오셔서 그냥 공부하시면. 그다음에 애틀란타 문학상 올해 이제 4회째를 맞아서 그거는 6월 초부터 8월 말까지 작품 접수를 하고 9월 달에는 이제 심사위원들이 이제 전현직 회장님들이 이제 심사위원이니까 심사하셔서 발표를 하기에 그렇게 될 거고요. 시문학제는 이제 올해가 13호를 출간하게 됩니다. 8월 말까지 작품 접수해서 11월 달에 출판 기념회를 하게 될 거고요. 그다음에 12월에는 늘 그랬듯이 푸짐한 송년잔치를 <laughs> 예, 아마 작년 말이 가장 푸짐했던 것 같은데, 예, 역대 가장 푸짐한 선물을 준비를 했는데 올해는 그렇게까지 많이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뭐 하여간 예, 어쨌든 푸짐한 송년잔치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저희가 나름대로 세워본 새해 계획인데 혹시 뭐 좀 이건 바꾸자라든가 추가하자라든가 뭐 이거는 빼자라든가 <laughs> 뭐 의견 있으시면, 조용하신 거 보면 찬성하시는 건가요? 네.
네.
네. 그럼 뭐 찬성하시는 분은 박수 쳐주시는 거로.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그 계획대로 일단 추진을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네.
그, 뭐 첫번에 뭐 행사, 30주년 기념 행사에 어떤 비용이 들고 어떤 장소에서 하고 그것도 구체적으로 좀 알아야 돼요.
네. 네.
예.
그거를 아직 네.
그거를 회원들이 그 오케이를 하셔야 돼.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경비 관계는 예, 예, 예,
경비가 나오니까요. 저희가 예. 아직은 장소를 못 정했어요.
예.
현재 지금 저희 남아있는 잔고 기준으로 해서는 저희가 뭐 한인회관 대강당 이런 데서는 하기 힘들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좀 현실적인 장소를 지금 찾고 있는데요. 2월 달 원래 할 때 구체적인 이제 뭐 비용이라든가 장소라든가 요걸 2월 달 원래 때 저희가 보고를 해드릴게요. 그 사이에 준비를 해서. 근데 내용도 좀 더 구체적으로, 왜냐하면 이제 일단 허락을 받아야 되니까 오늘은 발표만 하고요. 그 내용도 이거 책을 출간하려면 그것도 비용이 들잖아요.
글쎄요, 그죠.
예. 지금 그 책을 출간하기 위해서 저희가 주변에 또 후원해 주실 분들한테 부탁도 좀 해야 될 일도 생길 것도 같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할지는 이제 우리 정희숙 출판위원장님이랑 회장님이랑 저희 총무님이랑 같이 이제 머리를 맞대고 한 달 동안 연구해가지고요. 2월 월례 때 저희가 아주 디테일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마 그때쯤이면은 아마 후원을 어디서 하실 것 같다라는 얘기도 가능할 거고, 장소 같은 거 이런 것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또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이거는 전혀 딴 얘기인데요.
예.
박홍자 씨가 옛날에 한만희 씨를 통해서 한돌문학회의 약력이라든가 거기 명단 이렇게 보면 일방적으로 정해가지고 거기에 관계했던 사람들 이름 이런 것도 쓴 사람이 그때 당시에 자기의 입에 맞는 사람 이름은 집어넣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안 집어넣고 이렇게 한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우리가 나는 그런데 관심이 없어서 내 이름이 들어갔거나 말거나 신경을 안 썼는데 나중에 우리 문학지의 책인 걸 이번에 검토를 해보니까 뭐 그렇게 됐는데 그것도 그런 거를 우리가 일단은 알고 넘어가야 될 거고, 또 하나는 30주년 기념 행사에 대한 얘기 및 그때부터 내려왔던 그러니까 한돌문학회에 관계했던 역대 회장단까지 감사패 문제가 나왔는데 우리 아틀란타 문학회에서 그래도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내가 가장 그 문제의 명맥을 따라서 지금까지 지조를 지키면서 말없이 문학회를 위해서 애쓴 우리 윤보라 씨, 그 다음에 우리 박흥자 씨가 한돌문학회 당시에 있었던 사람, 그리고 저하고 제 집사람하고 딱 네 사람이 현재까지 자리를 지키고 있었는데 이 현재까지 자리를 지키고 있는 이 사람에 대해서 그래도 거론이라도 한번 하고 넘어가는 게 옳지 않을까.
그건 수정되는
네, 네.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네, 네,
옳은 말씀이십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요.
네, 예.
그거를 제가 회장인 입장에서 그거를 사실은 저는 보고선 아, 그 문학회 창립 멤버도 우리가 빠졌구나 하는 생각인데 제가 회장이기 때문에 왜 우리는 빠졌어요 하는 얘기를 안 했거든요.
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별로 그거에 대해서 무게를 두지를 않았었거든요. 근데 앞으로
예,
네.
책이 새로 이제 나오고 그럴 때 그거를 좀 수정해서 넣어주시면은 그게 해결이 다 될 것 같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역사는 정확하게 기록해야죠.
예, 역사는 정확해야 되니까 한돌문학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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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예.
아니, 어디 빠졌다 그랬지?
예, 사실은 1900 저희는 87년부터 했었어요.
어디?
예, 예.
그러니까
아,
맞아요.
89년도에 한돌문학을 한 거지.
그 전에 시화전 준비하고 막 이럴 때부터 하셨던 군요.
예, 시화전 준비할 때 근데 제 시를 어느 한국의 국회의원 출마하는 분이 제가 시화전에 그걸 훔쳐가지고 가셨어요.
아,
<laughs>
그래가지고 그게 제목이 너에게 우리 딸아이를 두어서 한 시인데 그 그림도 아주 예쁘게 그려지고 시도
그랬어.
그러게.
좋아서 그 사람 마음에 딱 들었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초창기에 했던 박우석 씨라고 있는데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예.
돌아가신 그분이 돌아가셨을 때 우리 문학회에서 가서 장례식을 같이 치르면서 내가 추모사까지 썼었다고.
예, 예,
맞아요.
근데 내 이름은 그 문학회, 한돌문학회 우리 지금 책에 나온 데 보니까 다 빠져 있어.
예, 예.
오케이. 네.
그게 아마 저희가 정리를 할 때 한돌문학회 2호인가요?
음.
거기에부터 역사가 정리가 되기 시작했더라고요. 연이어 해가지고 나오는데 그거를 보고 그냥 그대로 옮겼던 거였는데, 예,
글쎄, 그 맞긴 맞아요. 근데 그거를 써서 놓은 사람이 <laughs> 좀
음.
그랬군요.
그래.
오케이.
아,
너무 잘
홍 부장 잘못은 아무것도 없어요.
역사를 왜곡해? 아니, 아니, 예, 아까 이제 사장이 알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안 주시니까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고쳐야죠. 예, 고쳐야죠.
그거만 이제 고치면은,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왕 이제 문학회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니까 우리의 역사를 <laughs> 바로 하기 위해서.
예. 근데 이왕 얘기 나온 김에 한돌문학회부터 지금까지 계속 남아 계신 네 분, 우리 권명호 선생님하고 안신영 회장님, 또
예.
윤보라 씨가 제일 고참이야.
윤보라 선생님, 박홍자 회장님 자리에서 잠깐만 일어나 주시면. 예,
여기에 지금 참석 못하신 윤열자 선생님이
예.
네.
계세요.
아,
네, 그때 윤열자 선생님하고 이제 같이 있었죠.
아,
그런데 그분은 지금 거동이 불편해서 못
윤열자 선생님도 한돌문학회.
그렇죠. 예, 예,
나오셨어요.
처음부터.
예, 예.
예.
할 때까지.
애틀랜타 문학회.
사랑해요.